자, 전장은 블루스톰입니다. 1시를 보고 계시죠? 권수현 선수가 있네요. 그리고 7시를 보도록 하죠. 바로 강민 선수가 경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강민 선수, 최근 저그전 10경기 따져봤을 때 4승 6패 성적. 나가네요. 왜 나갈까요?
야, 예. 지금 일단 이 맵의 특성상 더블 넥서스를 기반으로 한 경기 운영을 강민 선수가 들고 나왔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는 찰나에 바로 바로 나가요.
뭐니까?
예. 안쪽까지 들어가요?
자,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아닌가요?
우범지대를 벗어나서 상당히 멀리 돌아서 일단 overlord를 피한 겁니다.
예.
이거는 overlord의 그 날아오는 그 시간을 계산해서 피하고 미네랄 필드 뒤 근처에 또 하나 나가나요? 지금 나가는 것처럼 보이기 위한 숫자 아닙니까, 저거는?
그런 것 같은데요.
연기자인가요, 저거?
예.
예. 앞마당부터 가는 게 아니고 일단 spawning이 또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나 지금 나가.
예.
내가 첫 번째 probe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자, 머리 밑으로 지나갑니다. 바로 overlord 밑으로 지나고 있는 두 번째 probe.
예.
첫 번째 probe 여기 있습니다. forge네, forge.
예, 예, 저 미네랄 필드 뒤쪽에다가 이제 뭔가, 캐논 공사를 해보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spawning이 빠른 그런 그 유형입니다.
게이트웨이가 아니라.
지금 권수현 선수는.
Overlord 다 본단 말이야. 이제 다 발각이 됩니다.
예.
forge는 완성이 되겠는데, 자, 예, 대처가 아주 막,
대처가 중요한데요. 대처가 중요한데요. 예, 캐논 지어질 거거든요, 분명히.
아직 저글링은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고 있어. 그 뒤쪽, 그렇죠, 그렇죠.
자, 저 위치!
그 뒤쪽!
예.
자, 이제 최면을 걸기 시작합니다. 권수현 선수 최면을 걸기 시작합니다. 강민 선수. 자, 최면에서 깨어나올 수 있을지 일단은 probe, 드론이 세 또 됩니다.
근데 문제가
문제가.
아, 저거 깨기 싫겠는데요, 진짜.
이걸, 예. <laughs>
<laughs> 아, 예, 지금 뭐, 프로토스, 야, 이것도 타고 뒤로, 예, 빙글 넘어가서 또 목숨을 구하고 말이죠.
larva 하나 지금 들어갔고, 예, probe가.
저 앞에, 저 캐논은 저거는, 캐논을 살리기 위한 구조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게이트웨이는.
아, 저글링 나왔는데, 딱!
야!
야, 예, 타이밍이 딱!
야! <laughs> 예!
정말 딱 맞아 떨어지네요. 예.
딱딱 맞고 있습니다. 본진의 캐논 하나 소환하는 그런 타이밍까지.
자, 그런데 권수현 선수가 멀리 다른 곳에 지금 hatchery를 펴고 있거든요.
예, 이거 상대 안 해주고 상대방의 본진 쪽에다가 데미지를 누적시키면은 가능한데,
저 변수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일단 막아놨습니다만은 저글링은 들어올 수 있겠고, 근데 본진의 캐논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강민 선수. 여기 말이죠.
예.
이거 말이죠.
들어올 때쯤 되면은 뭐, 예.
딱 맞네. 몇 초 차입니까, 지금 이게.
자, 왔는데 캐논 하나가 마중을 나왔습니다. 자, 권수현 선수에게 문제를 내고 있는 강민 선수인데.
그렇죠. 예, 권수현 선수가 지금 머릿속이 좀 복잡해졌겠는데요. 뭐 타이밍이 조금 아슬아슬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었는데,
예.
예.
야, 진짜 이건 뭐 자로 잰 듯한, 예, 딱딱 맞아 떨어지는 타이밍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시계로 잰 듯한.
예, 양방향에서 덮치는 플레이를 통해 뚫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지역도 사실 hatchery 펴긴 했는데 이 지역이 멀티라고, 예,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이거든요. 드론을 보내기도 좀 뭐하고, hatchery가 3개 더 아니고 요즘 two hatchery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예.
선수들의 운영이 굉장히 좀 자원 위주로 많이 흘러가기 때문에 그래요.
Two gate에다가, 예.
완전히 집을 본진이 안전하다 싶으니까 뭐 본진이 자원 쓸 게 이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압박하는 데만 지금 성공을 하고 있고, 예.
농성이에요, 완전 농성.
뭐 권수현 선수는 지금 달려들 필요 없습니다. 들어오지만 못하게끔만 만들고 여기에서 드론 조금 보충해서 미네랄 캐면서 히드라로 승부를 볼 생각을 해야 돼요. 자, probe도 쉬어가면서 계속 zealot 뽑고 뭐 이러고 있어요.
자, 히드라의 존재를 확인하는 강민 선수.
예.
그런데 지금 뭐 캐논이 4개, 5개째까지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자, 글쎄요. 자, 권수현 선수에게 시간이 많이 소실 것 같지 않습니다. 점점점 입구가 틀어막혀지고 있는 권수현 선수.
이거 여기 와서 들이받아라 라는 거죠, 지금.
권수현 선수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히드라 발업 사업까지 다 하고 한 부대가량, 그러니까 진짜 좀 여유 있다 싶을 때 뽑아놨었던 저글링과 같이 덮쳐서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아!
예.
위쪽에 hatchery 눈치챘고, probe가 정보 세웠고, 이제 zealot이 갑니다.
예.
zealot, 네.
근데 본진에서 지금은 help 병력이 나오기가 좀 이상한 게 여기 지금 캐논이 계속 지금 쌓여나가고 있거든요.
오, zealot! 이렇게 막혀있거든요. 예. 자, 히드라가 그 사이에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와 있는 zealot들.
예.
예, 강민 선수가 지금 저 hatchery로 끝까지 가버렸으면 위기였어요. 뚫렸습니다. 앞이 뚫리면서 병력이 합류되고 저지역 샌드위치, 그리고 히드라가 조금 있으면 사업되기 때문에 글쎄요, 여기까지 오는 게 글쎄요 좋은 선택일까 싶은데요.
자, 그렇다면 권수현 선수는 밑에 지금 이 zealot이 자리를 비우고 있는데,
어차피
권수현 선수도, 예, 여기서 sunken을 지을 게 아니라 그냥 뚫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왜 creep을 합니까? 수비?
이 정면으로 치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지금 한 박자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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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그렇죠? 정면으로 치고 나오면서 이 지역을 좀 빠르게,
아, 부족해요.
예.
본진에서 어쨌든 larva의 한계가 있어서 나올 수 있는 유닛도 한계가 있다라는 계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캐논 하나도 못 깼어요.
그러니까 캐논 3개가 그 입구 쪽에 워프가 되고 난 이후에 여기를 지금 다시 들어왔죠.
아이고. 자,
망설였습니다. 좀 망설였어요.
예.
예.
권수현 선수가 망설이지 않고 아까 그 때리던 캐논은 HP가 붉은색 상태였고 하나는 소환이 안 된 데다가 zealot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캐논 둘밖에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순간적으로 그냥 이쪽으로 오네 그럼 확 내려가서 덮쳤으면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zealot이 발업이 안 된 상태라 센터 지역에 있었던 저글링 히드라는 빙빙 돌리면서 합류시킬 수 있었다고 보거든요.
이제 본진에도 게이트웨이가 다 지어진 뭐야, 이거?
예.
근데 병력이 낭비가 됐기 때문에, 한 번 낭비가 됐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한 번에 뚫어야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예, 본진에서 쓸 수 있는 larva가 hatchery가 하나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다시 저 캐논밭을 뚫을 만큼의 유닛을 모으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 와중에 이쪽에 한 축이 밖에 나가 있는 hatchery가 깨져버리게 된다.
그 사이에, 예, 예.
이러면 경기 끝나는 거죠. 게임 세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상황 계속 안에까지 보니까 별거 없거든요.
예, 바깥쪽에서 자원을 쓰느라고 지금 본진의 larva는 놀고 있어요.
probe가. 저 진짜 목숨 걸고 지켜낸 hatchery가 공격받고 있는데 어차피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예, 네.
권수현 선수.
이길 수가 없거든요.
잠깐의 낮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꿈이 너무너무 짧아요. 그런데 그 꿈이 현실인지 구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제 하네, 이제. 보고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나올 수가 있어야죠.
예, 바깥쪽에 hatchery는 한계가 있고 이제는 zealot 숫자가 히드라의
히드라보다.
아, 히드라 발업이 안 돼요.
숫자보다 많습니다.
발업도 안 돼요. 드론 피해가 있었던 건 아닌데 병력을 쥐어 짜내느라, 예, 발업도 안 된 상태인 겁니다. 지금 히드라들이.
사이사이 파고들면서 히드라는 히드라대로 드론은 드론대로 줄여주고 있는 강민 선수. 자, 버틸 수 있을까?
예.
권수현 선수가 여기서.
야, 요즘같이 운영이 발달한, 그러니까 운영 위주의 프로토스가 대세인 그런 시절에 이렇게 전진 건물로 승리를 하겠다고 연구하는 선수조차 없거든요. 그런데 유일하게 연구하는 선수가 바로 강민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경기 확실하게 잡아내거든요.
GG. 자, 권수현 선수, GG선은 강민 선수가 참 강민스러운 거죠.
야, 아무도 이런 생각 안 하거든요, 요즘은.
네, 뒤지지 않았습니다. 치밀하게 첫 번째 probe, 두 번째 probe까지 다 모든 것이 어떤 임무를 부여받고 움직이는 대로 권수현 선수가 거기에 맞춰서 움직였습니다.
예, 완벽한 계산 속에서 나온 완벽한 경기 운영이.